본격적으로 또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은요, 도시계획연구소의 이혜리 이사와 함께합니다. 이사님 어서 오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이혜리 이사님께서 부동산 시장의 흐름 살펴주시고요. 맥을 짚어주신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해 주신 이 부동산 이슈 어떤 강의 저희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 시간에는 그 부동산 대책이나 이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대부분 부동산 전문 그 어떤 이슈들에서 다뤄졌다고 한다면, 사실은 큰 맥락을 보셔온다고 하면 어떤 그 이슈, 이슈가 되는 어떤 부동산 대책들이 예, 많이 걱정도 되고 우왕좌왕하시게 될 텐데요. 조금은 안정적인 마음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 우리가 어딘가 몸이 안 좋을 때, 어, 내가 왜 이러지 할 때, 아, 지금 내가 갱년기라서 이런 증세가 있구나라고 알 때는 조금 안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대처를 하기 때문에요. 그런 식으로 부동산에도 근본적으로 어떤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사이클 안에서 도는 것이지 다른 어떤 뭐 다른 영역을 뭐 그 범위를 넘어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고 그러면서 대책을 어떻게 세우면 되는지, 그리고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시장 사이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은 크게 네 가지의 사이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침체기가 있다고 하면 그다음에 회복기가 있고요. 그다음에 상승기가 있고 급상승기가 있습니다. 그러다 다시 침체기로 가는데요. 그래프를 가만히 보시면 보통의 그 우리가 아는 물가의 어떤 상승, 그 폭이나 진폭하고는 좀 다른 그 변동이 있습니다. 아, 주기를 보시면 상승의 폭은 서서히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면 회복기나 상승기, 급등기로 갈 때에는 서서히 완만한 곡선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급등기에서 침체기로 갈 때는 예, 가파른 네, 곡선으로 내려가게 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에는 어떤 공급, 부동산 특징상 어떤 공급 물량이 단시일 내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삼 년의 건설 기간을 거친 이후에 나온다라는 특징 때문에 이런 그래프를 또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한 상황 한번 하나씩 알아보는데요. 이런 사이클이 생기는 데에는 세 가지 요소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서는 어, 정, 정부라는 어떤 정책면, 정부와 그 다음에 기업, 아, 공급을 담당하겠죠. 그리고 가계, 수요를 담당하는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지면서 이 사이클이 이루어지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상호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질까? 한번 알아보실 텐데요. 일단 정부의 어떤 그 목표나 전략, 그리고 기업의 목표나 전략에 따라서, 그리고 가계의 목표나 전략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그렇다면 기업의 목표는 어, 일단은 안정화겠죠. 시장의 안정화가 목표가 될 테고요. 기업의 목표는 당연히 이익의 추구, 어, 어, 최대 이윤의 추구를 위한 게 기업의 목표일 테고요.
가계는 또 소소한 어떤 어, 의식주의 기본적인 어떤 뭐 수단이기는 합니다만 주택이 또 개인적인 어떤 이익 추구에도 또 들어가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이런 목표치에서 각각의 전략들은 또 짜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정부는 어, 어떤 가, 가계의 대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 부동산 시장 활성화 정책이라든가 그리고 너무 또 열기가 뜨거워졌을 때에는 그 안에서 또 규제 대책을 세우게 되고요. 또 이 안에서 또 기업은 그에 따라서 대처를 수요와 공급을 조절하게 되어 있고 또 가계는 또 그 안에서의 또 가격이나 기타 등등의 규제에 따라서 수요나 또 그 수요를 어, 축대, 어, 축소를 할 것이냐 확대를 할 것이냐의 부분에 의한 상호작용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다면 그 마지막으로 가격이 급등기 그리고 상승기 뭐 하락기가 어떻게 해서 또 형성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실 텐데요. 이것은 철저히 수요와 공급이 그 존재하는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정책은 부수적으로 거기에 어떤 어, 요소를 가했을 때 정부의 정책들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 안에서 근본적으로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회복기라고 한다면은 지금 침체기 상태에서 회복기로 간다고 했을 때, 가정했을 때 상황은 어떻게 해서 가격이 결정되느냐. 어, 회복기에서는 그동안에 침체기 상황에서는 공급들이나 이런 것들이 모두 어, 어, 상당히 저하되어 있는 상태고 수요 또한 저하가 되어 있어서 어, 그대로 공황 상태가 되는데요. 이럴 때 정부에서는 어떤 활성화 정책을 편다고 했을 때 어, 그 기대치에 의해서 어, 어떤 수요층도 올, 어, 그 어떤 그 공급이, 그러니까 수요가 올라갈 테고요. 가계에서도 수요를 시작할 테고, 그리고 기업에서도 공급을 시작하기는 하는데요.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공급이 쉽게 금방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건설을 하고 하는 과정들이 이, 삼 년이 걸리기 때문에 회복기에서는 수요층들이 대부분 아, 그동안 미분양으로 침체기에 남아있었던 주택들이라든가 아니면 급매물 이런 주택들들이 소진이 되는 속에서 회복기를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가게 되고요. 그러면서 또한 수요들은 점점 많아지게 되는데요. 어, 옆집에서 내가 뭐 뭘 샀는데 어, 가격이 올랐다더라. 군중심리 또한 또 보태게 되겠죠. 군중심리 또한 플러스가 되면서 수요층은 더더욱 많아지게 되고요. 어, 그러면서 공급 물량은 아, 딸리게 되는데요. 이런 공급도 앞으로 나와줘야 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더 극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승도 급상승기로 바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런 급상승기가 되었을 때 예, 이 규제가 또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규제가 나왔을 때 또 수요층은 떨어지는데 이미 이, 삼 년 전에 완공이 된 공급 물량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갑자기 침체기가 아, 급상, 급, 그 경사로 해서 하락폭을 보이게 되는 그래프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런 부동산 시장의 사이클이 어, 주기적으로 이루어지긴 하지만 작은 또 요소들이 있기는 합니다. 어떤 다른 특징적인 해, 해마다에 이럴 때 우리가 부동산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데요. 부동산 투자도 계속 멈춰지는 것이 아니고 상승기에만 하는 것도 아니고 침체기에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 시기마다의 적합한 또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시기마다 침체기, 뭐 회복기, 상승기, 급상승기 이런 시기마다 또 적합한 부동산 투자 방법들이 있는데 한번 그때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이 시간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부동산 시장의 사이클과 관련해서 좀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혜리 이사님께서 살펴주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이클을 좀 유심히 보시면서 과연 투자의 적기가 언제일지, 그렇다면 어떤 부동산 유형에 투자를 하면 좋을지 여부들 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들은 이혜리 이사님과 직접 얼굴 보고 오프라인에서 그 노하우를 들어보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세미나 관련해서 이사님 좀 자세하게 시원하게 안내를 부탁드릴게요.
네, 그 세미나에 오시게 되면 좀 더 시간상 짧게 밖에 이유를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요. 이런 부분들 조근조근 좀 더 길게 아, 이유들도 설명하고 또 궁금하신 점들 있으실 텐데요. 그런 궁금한 점들 또 답변해드리면서 예, 그리고 구체적으로 또 투자 방안도 시기마다 좀 더 그 선점해서 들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부동산 투자 관련해서 맞춤 전략을 여러분들 뭐 경제적인 상황이나 여러 가지 조건에 꼭 맞는 맞춤 전략을 세워주신다고 합니다. 이혜리 이사님의 세미나는 매주 토요일, 내일이 되겠네요.
네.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여러분들 모시고 열, 어, 열어질 계획이니까 서울전화 삼칠칠 공이공구 번 통해서 내일 세미나 관련해서 문의 상담 좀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혜리 이사와 함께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사님 준비해 주신 수익형 부동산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곳의 hot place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지역은